어, 밥 생각이 없어서요. 나도 생각 없다.
분위기 이상해.
여보, 한 숟가락만 더 먹어.
부엌에 할 일 있어요.
애미 왜 저런다냐. 음. 저도 그만 먹을래요.
더 먹어봐.
나도 안 물란다. 자기,
아고! 클링! 우리 올라가서 놀자.
애비 이리 오면
집게 갖다 드려야지.
예.
올라가야지. 랄랄랄랄랄랄랄.
채널 좀. 어, 고마워. 당신 안 도와줘?
어, 어, 어머니가.
응. 빨리 올라와.
이걸 혼자? 에휴.
애비야, 이것 좀 봐봐라. 아,
영자. 아, 아, 아,
도입이니 저게.
어머니, 제가 가서 도와주면 안 될까요?
야, 빨리 티비 봐.
아, 힘들어. 어,
우리 잠 온다. 여보세요? 어, 그래, 둘째냐? 어, 그래.
이때 도와줘야지.
그래, 여기 너무 좋구나. 그래.
여기 의자 더 갖고 와야지.
음, 너희 집에 오지 말라고? 그래, 여기가 좋아서 너희들도 이쪽에 와서 놀다 가라.
여보, 나 좀 쉴게요.
어, 그래, 알았어. 올라가. 마무리할게.
그래, 여기가 어디냐면은, 그래. 음, 그래, 여기 좋다니까. 나 여기 한 달 있으려고. 어. 그래, 전화 끊어마. 애비야? 애비야. 애비, 너 또 일하냐?
이게 무슨 소리죠? 우나?
애비야, 올라가지 마. 애비야, 내 얘기 좀 듣고 올라가.
한 달, 왜 저러셔?
올라가지 마.
아, 좀 가만히 계세요. 올라가 봐야 알 거 아니에요.
아, 아이고, 아이고, 그래.
무슨 일이지? 여보, 여보.
에휴, 걔네도 다 소용없다니까.
미안해, 여보.
힘들어.
아, 내일 내가 말 잘, 말씀 잘 드릴게. 내일 가시러 갈게. 그러니까 오지 마.
응? 뭐, 가라고? 에휴, 지금 몰래 가야겠다. 애비, 애미한테 너무 서운하구나. 잘 있어라. 내가 다음에 또 와야겠구나.
애들은 자나? 아무도 안 나오네 정말로. 에이, 내 똥강아지도 봐야 되는데 내 새끼도 못 보고 가네. 용돈 많이 주려고 갖고 왔는데. 에휴, 에휴.
그러니까 조금만 이해해줘, 알았지?
알겠어요. 오늘 저녁은 소고기 구워드려야겠어요.
아, 그래. 그러니까 우리 힘내자. 화이팅!